안녕하세요. 삼쌍TV 써니입니다. 오월 삼일 금요일 제주경마 예상을 시작합니다. 일 경주 축은 삼 번입니다. 후착 경쟁은 오 번, 육 번, 팔 번이 하지만 칠 번이 복병입니다. 이 경주 축은 육 번입니다. 후착 싸움은 삼 번, 오 번, 구 번이 하지만 팔 번이 복병입니다. 삼 경주 축은 팔 번입니다. 후착 후보는 오 번, 구 번, 십 번이지만 삼 번이 복병입니다. 사 경주 축은 칠 번입니다. 후착 경쟁은 일 번, 사 번, 십 번이 하지만 삼 번이 복병입니다. 오 경주 축은 육 번입니다. 후착 후보는 일 번, 팔 번, 십 번이지만 이 번이 복병입니다. 육 경주 축은 사 번입니다. 후착 후보는 일 번, 구 번, 십 번입니다. 칠 경주 축은 일 번입니다. 후착 경쟁은 육 번, 칠 번, 팔 번이 하지만 십 번이 복병입니다. 팔 경주 축은 삼 번입니다. 후착 경쟁은 이 번, 육 번, 팔 번이 하겠네요. 지금까지 제주에서 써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